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양입니다.
네. 선생님 그 동지 잘 마치셨나요?
네, 네, 어, 무사히 잘 마쳤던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 너무 추웠어요. 작년보다 너무 추웠던 것 같아요.
음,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번 동지 때 많이 오셔가지고 저 또한 너무 기뻤고, 그리고 그 이번엔 또 사물패들이 어, 많은 분들이 너무 그 고마움을 주셔가지고 열 명이 넘는 분들이 함께 해주셨는데 뜻깊고 뿌듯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이번 동지 때, 어, 그 참석하셨던 분들, 부득이하게 참석을 못하신 분들까지도 본인들이 이루고자 하는 거 꼭 소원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그 이천이십사 년 이제 내년 곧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갑진년입니다. 갑진년에, 어, 양띠 운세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천이십사 년의 해가 굉장히 강하고 되게 강해요. 강해서 원색이기 때문에 막 이렇게 색깔을 탄 색이 아니고 굉장히 주장이 강하고, 어, 자기 성격이 분명하고, 그리고, 어, 좀, 어, 다른 띠들하고는 다른 그런 용해가 다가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여러분들에게 좀 변화가 있을 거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자, 양띠 운세를 한번 살펴보고자 영상을 준비했으니 잘 들어보시고, 아무튼 이천이십사 년, 어, 돌아오는 새해에는 여러분들이, 어, 이천이십삼 년보다는 더욱더 건강하게 그리고 바라시는 일들이 잘 되실 수 있도록 저 또한 응원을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의 양띠 운세의 전반적인 스토리는 이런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 해묘미 삼재가 돌아옵니다. 그 속에 이제 돼지, 토끼, 양이 들어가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에 삼재가 돌아오기 전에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 삼재를 맞기 전야제잖아요. 전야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어, 양띠 분들에게도, 어, 내년이, 어, 복삼재가 되느냐, 이제 악삼재가 되느냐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컨트롤을 하셔야 되고 균형을 맞춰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지금부터라도 삼재가 아닌 해라고 해도 삼재가 돌아오기 그 일 년 전은 긴장을 해야 되고 준비를 미리미리 해놔야 되기 때문에 본인들께서 복삼재를 맞이하고 싶은 것도 본인 스스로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쁘지 않아도 되게 바쁜 그 시기를 맞아야 되고, 어, 틈을 보이면 안 되는 게 이천이십사 년의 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머리 식힐 틈이 없고, 어, 머리를 식힌다고 하다 되게 힘든 시기도 있을 거예요. 상반기까지는 내가 많은 것들을, 어, 막 어수선하기도 하고 산만하기도 하면서 그 속에서 나 자신을 찾아야 되는데, 근데 흔들리는 것도, 어, 잠시라고 하니 거기서 패턴을 꼭 찾으시길 바라고, 그리고 내가 움직이는 곳에는 항상 귀인이 따르지만 그 귀인을 내 편으로 끌어들이는 그 노력 또한 굉장히 절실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망각하시면 안 되고, 또 그 내년에 돌아오는 이천이십오 년은 이 양띠 분들이 또 홀수가 있는 나이도 있기 때문에 삼재 때 내 나이가 홀수가 되면은 실보다는 득이 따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득이 따르려고 할 땐 반드시 내 노력이 필요하고, 그리고 내가 거기에 있어서 먼저 선수쳐서 발빠르게 나가는 거를 추천을 하고 있으니까 양띠 운세를 하는 양띠 분들은 지금 네 개의 나이만 했어요. 서른네 살, 그러니까 스물두 살 계미생이 있어요. 근데 이 스물두 살은 아직까지 나이가 너무 어립니다. 그래서 사회에 뛰어드는 그런 나이라기보다는 어, 전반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나이이기 때문에 좀 스물두 살은 좀 패스를 시켰어요. 자, 서른네 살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구십일 년생이고 신미생입니다. 어, 공든탑이 무너지는 시기가 있을 거라고 하네요. 근데 이 공든탑이 무너지는 게 전자의 과정에서 굉장히 힘듦을 어, 겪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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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이게 뻥 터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합니다. 본인 탓이 아니라고 하고, 자, 이제 이동을 하고 뭔가 변화를 준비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상반기를 절대 허투루 보내지 말라고 하네요. 자, 여기에 어, 생일은 어, 사월달, 십일월달 동지달이 들어가 있죠. 동지달이 어, 여기에 이 스토리에 해당이 될 것 같은데 자책금지라고 하는 걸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들한테 굉장히 시달림을 받을 수 있는 생일이 어, 음력 사월생하고 십일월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잘하려고 해도 이게 잘 되지 않고, 그리고 내가 노력을 했는데 그 노력이 자꾸 헛되이 되고, 그리고 나는 가만히 있는데도 막 옆에서 뭔가 온갖 구설수와 그리고 뭔가 나를 향한 그런 질책들이 어, 굉장히 전자에 있어서부터 이게 계속 정립이 되고 누적이 됐던 것들이 내 스스로가 견딜 수 없을 만큼의 빵 터진 것들이 아닌가. 그래서 어, 내년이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본인 스스로 공든탑을 무너뜨린다는 건 내가 이제 너무 힘드니까 여기에서 이제 블랙홀에 빠져서 여기서 허우적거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고 하니까 이 부분을 반드시 오뚜기처럼 일어나야 되고, 일어나지 못할 시에는 옆에 있는 사람의 도움을 받고라도 본인 스스로가 좀 빨리빨리 빨리 개선의 의지를 담고 어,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반기까지는 힘들더라도 음력 오월 달부터는 본인이 치고 나가고 다시 새로운 도전과 새로운 사람들을 만남으로써 거기에 있어서 내가 여태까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에너지를 쏟는 그런 해일 것 같습니다. 서른네 살이 되는 구십일 년생 분들 아무튼 힘내시고 용기 내시길 바랄게요. 자, 그 다음 마흔여섯 살이 되죠. 칠십구 년생 기미생 분들입니다. 자, 노력이 굉장히 많은 시기라고 해요. 그리고 내년에 어, 오는 삼재 전에 짝수 나이기 때문에 내가 계속 뛰어다녀야 되고 그거를 찾으려고 노력이 되고, 아, 못 찾아도 계속 아, 그 빈틈이 없어야 된다라고 했어요. 양띠분들의 운세 중에는 이천이십사 년엔 빈틈이 없어야 되고 그 공허함을 유지시키지 말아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계속 이런 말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내가 노력한 만큼 결실이 두 배라고 하니까 결국은 내가 노력하는 거에 비해서 음? 결실이 많다라고 한다는 거는 그래도 가만히 가만히 있어서는 되지 않는다는 해인 거예요. 자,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그리고 나를 찾는다고 하는 거죠. 자, 움직여야 된대요. 내가 계속 동서남북으로. 음? 쓸데없는 생각이 되게 많은 게 사십육 세에 칠십구 년생 분들입니다. 생각이 되게 많아요. 원래 양띠가 생각이 많아요. 근데 그런 것도 빈틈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변화는 내년에, 내년에 많은 변화가 오고 사십칠 세가 되는 내년인 거죠. 거기에 문서도 내년에 잡아야 되고 이동도 내년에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부득이하게 문서를 잡아야 되고 이동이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물어보고 그리고 전문가에게 조언을 받아야 될 필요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운을, 운을 만들어 놓으라, 놔라고 해요. 운이 오는 길을 만들어 놓으라고 하니까 예를 들어서 내년에 삼재가 다가오기 때문에 삼재가 다가오고 있다. 오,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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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먼저 풀어내는 거죠. 손재가 만약에 내년에 있는 양띠 분들 또한 미리 손재가 오지 않게 내가 먼저 선수를 치게 되면 거기 내년에 다가오는 손재의 힘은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한번 점검을 하고 갈 필요는 있으니까 나중에 시간이 되시거든 양띠 분들은 해묘미에 해당하는 분들은 그런 것들을 자기의 운세를 한번 정확히 짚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십팔 세가 되죠. 육십칠 년생입니다. 자, 올해는 인간관계 정리. 여기에 이성도 포함, 동성도 포함입니다. 이성, 동성을 다 포함시켰는데 어떤 직장 내 그리고 어떠한 가족 내에서의 어떠한 분열 때문에 사람을 정리하게 된다라고 해요. 근데 여기에 키포인트는 또 사람을 보낸대요. 사람을 보낸다는 거예요. 나한테 같이 있었던 사람을 보내기도 하고 내 곁에 같이 동고동락하거나 같이 오랫동안 함께한 사람도 보낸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슬픔이 묻어있다 그래요. 눈물이 반이 포함이 되어 있답니다. 여기서 음력 팔월생, 음력 십이월생 분들이 아마 이런 스토리를 전반적으로 많이 받을 것 같고, 여기에 있어서는 구설이 들어오고 거기에 머리도 아프다라고 해요. 구설이 많은 그런 해가 아마 상반기 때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분들일수록 본인 스스로가 좀 자중을 하고 절제를 해야 될 필요도 있고, 자, 근데 그래서 여기에 관건은 사람을 보낸다라고 한다는 거. 이 사람을 보내는데 이 사람을 보내는데 찝찝한 걸 보내는 게 아니라 되게 내가 눈물을 흘릴 만큼의 보낸다라고 하는 그런 아픔이 주어진다라고 하니까 그런 부분을 어, 미리미리 한번 좀 주의를 좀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등잔 밑이 어둡다, 여기에 어, 내가 온통 신경을 썼지만 등잔 밑이 어두웠다, 거기에 실책이 따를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말은 지금의 이 오십팔 세 육십칠 년생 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지금 문제가 지금 절실히 드러나는 것 같은데, 그 부분에서 다른 거 엄한 데를 찾아다녔던 그 상황에 결국은 내 등잔 밑이 어둡다. 그러니까 내 옆 사람으로 인한 실책이 생긴다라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잘 조절을 하시고 체크하셔서 어 아무래도 어떤 손실이 좀 어 덜 가게끔 하는 그런 어 공수인 것 같으니까요. 아무튼 그 상황을 좀 모면을 하려면 지혜도 있어야 되고 현명함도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일흔 살이 되는 오십오 년생입니다. 을미생 분들인데요. 이 네 개의 나이 중에는 나이가 그래도 꽤 있지만 이분들한테는 그래도 이천이십사 년이 굉장히 좋은 운인 것 같습니다. 나로 인해서 옆이 굉장히 즐겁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의 이름이 막 올라가는 그런 해라고 해요. 그래서 대이동이라고 합니다. 그 대이동은 내가 같이 속해 있는 어떤 집단, 어떤 프로젝트를 하는 어떤 회사, 아니면 어떤 여러 가지 뭐 좀 같이 뭐 동호회, 어, 그런 부분의 느낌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데요. 모든 것이 바뀌어지는 해라고 합니다. 환경이. 어, 기존에 있었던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확장이 되고 그리고 커져가지고 뭔가, 어, 내 이름이 올라가면서 그로 인해 옆 사람이 다 즐겁다. 그래서 가화만사성의 그런 표본을 일삼는 그런 분이 아마 일흔, 일흔 살 지금 을미생 분들인 것 같은데, 여기에 생일달은 삼월생, 유월생, 칠월생 분들이 아마 이 내용에 적합하게 드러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튼 운이 되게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년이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은 내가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그로 인해서 나도 좋지만 내 옆 사람이 즐겁다, 옆 사람들이 즐겁다. 그로 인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성장 궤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간다고 하니까 아무튼 그 운을 잘 살피셔서 아무튼 이천이십사 년에 아무튼 더욱더 어, 소원 성취하시고, 그리고 지금 여기, 어, 호명이 되지 않았던 그런 생일달 분들도 이천이십사 년에는 소원 성취하셔서 본인들이 원하고자 바라고자 했었던 것들을 모든 걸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어, 지금 십이월 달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남은 이 며칠 동안만이라도 좀 내년을 위한 준비 좀 해보시고 계획을 잘 잡으셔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